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부토칠성 김하인쌤입니다. 화현이네 민박 제24일째 체험을 시작하겠습니다. 화현이네 민박은 공인중개사 민법 기출문제를 박스형 문제로 변형해서 영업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누르시면 바로 합격합니다. 민박 문제집을 구입하실 분은 다음 사항을 참고해주세요. 화현이네 민박은 총 62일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중에 지금 24일째를 진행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부동산 소유권 점유취득시효를 공부하겠습니다. 자, 소유권 취득시효 완성하면 아직 소유권 취득 못하죠. 뭘 해야 됩니까? 등기를 해야 되죠. 따라서 등기청구권을 취득합니다. 이 등기청구권은 물권적 청구권이 아니죠. 아직 소유권 취득 못해서 아직 채권자지에서 청구하는 채권적 청구권 채청입니다. 그럼 채권이나 특정인이 특정인에게만 행사할 수 있습니다. 지금 시효 완성은 20년 점유해야 되죠. 20년 동안 이해관계인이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싸우지 말라고 법원이 딱 공식을 정했습니다. 법원이 뭐라 정했냐면 이 등기청구권은 20년 시효 완성 당시 점유자가 20년 완성 당시 소유자에게만 행사할 수 있는 채권적 청구권이라고 법원이 딱 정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채청이라 소멸시효가 문제가 되는데 시효완성자가 점유를 계속하면 권리를 일정 부분 행사하니까 소멸시효가 진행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점유를 상실하면 이제 권리 행사하지 않죠. 이때부터 10년의 소멸시효에 걸립니다. 이 공식을 꼭 기억하세요. 이 등기청구는 완성 당시 점유자가 오직 완성 당시 소유자에게만 행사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왼쪽이 갑토지고 오른쪽이 을토지입니다. 을이 토지를 매수해서 점유한다는 게 착오로 인조토지 일부를 살짝 침범해 점유합니다. 그러므로 갑토지 살짝 침범해서 이 빨강색 부분 본권 없습니다. 그러더라도 우리 판례는 실수로 살짝 넘어갈 수 있죠. 그건 애교로 봐줍니다. 이걸 자주로 평가합니다. 따라서 이 상태로 우리 20년 점유하면 취득시효 완성합니다. 그럼 우리 갑에게 소유권 청구할 수 있는 겁니다. 저 빨강색 부분을 잘 보세요. 항상 공식대로 완성 당시 점유자가 완성 당시 소유자에게 등기 청구합니다.
첫 번째, 갑소유 토지를 을이 점유해서 을이 20년 시 완성했습니다. 그 완성 당시 소유자는 바로 왼쪽에 있어요. 을이 완성했을 때 아직도 갑이 소유자니까 갑에게 등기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완성 전에 이때 병 앞으로 소유권이 넘어옵니다. 그럼 이번에는 완성 당시 소유자가 갑입니까? 병입니까? 이제 바로 왼쪽 사람, 이제 병이죠. 이제 병을 상대로 시완성 주장해서 등기 청구할 수 있습니다. 소유자가 10번 바뀌어도 바로 왼쪽 11번째 바로 왼쪽 최종 등기 명의인에게 등기 청구할 수 있습니다. 예, 두 번째 보겠습니다. 갑소유 토지를 을이 점유 개시해서 20년 시 완성했는데, 완성 전에 갑에서 병 앞으로 이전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병 등기가 원인 무효랍니다. 그럼 완성 당시 소유자는 갑입니까? 병입니까? 병 아니죠. 따라서 병을 상대로 등기 청구할 수 없고 갑을 상대로 해야 됩니다. 항상 바로 왼쪽 소유자요. 병이 아니죠. 완성 당시 소유자는 갑입니다. 그래서 갑을 대위해서 병 등기를 말소 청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입니다. 갑 소유 토지를 을이 점유 개시해서 20년 시 완성했습니다. 그럼 현재 을은 바로 왼쪽 갑에게 등기 청구할 수 있죠. 근데 완성했는데 등기 청구하지 않고 있는 동안에 그 후 갑이 병에게 팔아서 소유권이 병한테 넘어왔습니다. 그럼 병은 완성 당시 소유자가 아니죠. 완성 후 소유자입니다. 그럼 오른쪽한테 등기 청구 못합니다. 을은 왼쪽한테 했어야 돼요. 왼쪽한테 하지 않고 있다가 병에게 소유권이 넘어가면 오른쪽한테 등기 청구 못합니다. 이제 단 어떤 사이로 소유권이 왼쪽 갑에게 회복되면 이제는 왼쪽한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왼쪽 오른쪽만 구분하면 됩니다. 오른쪽한테 못합니다. 왼쪽한테 해야 돼요. 왼쪽 오른쪽만 잘 비교하세요. 밥 먹는 손 X, 밥 안 먹는 쪽 왼쪽한테 할 수 있습니다. 이걸로 모든 판례가 다 끝납니다. 네 번째, 갑소유 토지를 을이 점유 개시해서 20년 시 완성했습니다. 현재 을은 갑에게 등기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완성 후 등기 청구하지 않고 있는 동안에 이때 갑이 병에게 돈을 빌리면서 병 앞으로 저당권 등기를 해줬습니다. 그럼 지금 이 시점, 지금 화살표 보이죠? 지금 누가 소유자입니까? 갑이죠? 갑이 소유자죠? 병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 지금 왼쪽 갑에게 등기 청구할 수 있습니다. 소유자가 갑으로 똑같으니까 우리 이제 소유권 이전 등기를 뺏어왔어요. 근데 병 저당권이 따라오죠. 그래서 갑이 병에게 빌린 돈을 을이 대신 변제했습니다. 그리고 갑 쫓아가서 야 갑, 너가 빌린 돈 내가 갚았다 라고 하면서 구상권이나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있을까요?
자, 왼쪽에 3번과 비교하면 을이 시효 완성 후 갑이 병에게 팔아버리면 을은 애초에 소유권 취득할 수 없습니다. 근데 오른쪽 4번은 을이 시효 완성 후 갑이 병에게 저당권 등기해줬죠. 그러니까 을이 다행히 소유권 취득했습니다. 얼마나 감지덕지입니까? 그럼 을은 소유권 취득하기 전에 원소유자 갑이 설정한 저당권 그 부담을 아는 채로 소유권 취득합니다. 그럼 을 내가 갚아야 돼요. 그 돈 갑에게 달라고 구상권이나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없습니다. 왼쪽에 3번처럼 소유권 안 넘긴 게 얼마나 천만다행입니까? 그럼 을은 갑에게 그 돈 달라고 청구할 수 없습니다. 왼쪽 3번 같이 비교해보세요. 자, 이제 효과입니다. 247조에서 취득시효 규정에 의한 소유권 취득 효력은 점유 개시한 때로 소급합니다. 즉 갑소유 토지를 을이 점유해서 20년 시효 완성합니다. 그럼 완성 이후 소유자가 아니라 20년 전으로 소급해서 20년 전부터 을이 소유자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20년간 을은 소유자로서 점유한 결과죠. 그러므로 갑은 20년간 토지 사용 상당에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없고 소유권에 의해서 물권적 반환 청구도 못합니다. 이거 판례 저 보고 너무 웃겼어요. 지금 갑은 을을 찾아와야 됩니까? 을을 도망다녀야 됩니까? 지금 을이 갑을 애타게 찾고 있는데 갑이 와서 을에게 뭘 청구하면 어떻게 돼요? 그럼 을이 바로 갑 멱살 잡고 등기소 데려갑니다. 지금 갑은 도망다녀야 돼요. 얼마나 웃겨요? 이거 웃겨야 돼요. 그래서 갑은 탈락 못합니다. 오히려 도망다녀야 돼요. 을에게 잡힌 순간 바로 등기 뺏기는 겁니다. 이렇게 취득시 효력은 20년 전으로 소급효가 있습니다. 자, 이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1번 시효취득 설명 틀린 겁니다. 1번 저당권은 점유하는 권리가 아니라 시효취득할 수 없습니다. 2번 계속되고 표현된 지역권은 시효취득할 수 있어요. 디귿 국외재산 중 일반재산은 동그라미 쳐요. 사적 거래 가능하죠? 따라서 시효취득할 수 있습니다. 리을 일필토지 일부 동그라미 쳐요. 일부도 시효취득할 수 있죠? 단 등기할 때는 분필에 등기하겠죠? 정답은 3번입니다. 2번입니다. 부동산 점유취득시효 설명 틀린 겁니다. 기역, 취득시효로 인한 소유권 취득 효과는 점유 개시한 때 소급에 더 넘쳐요. 소급하죠? 니은, 시효취득 주장하는 점유자는 자주로 추정이 되죠. 따라서 자주점유 증명할 책임이 없습니다.
디귿 시효취득자가 제3자에게 목적물을 처분하여 동그라미칩니다. 점유를 상실 동그라미쳐요. 상실하면 그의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는 채청이지만 즉시 소멸한 게 아니죠. 점유 상실한 때부터 10년의 소멸시효가 진행합니다. 리을 취득시효 동그라미 쳐요. 완성 후 동그라미 완성 후 이전 등기 전에 제3자 앞으로 소유권 자 이전 등기 동그라미 쳐요. 그럼 이전 등기 받은 3자는 왼쪽에 있어요? 오른쪽에 있어요? 시효 완성 후 동그라미 쳤죠? 오른쪽에 있죠? 그럼 오른쪽한테 등기 청구할 수 없다 그랬죠? 다시 등기가 경로되면 시효취득자는 등기 명의자에게 시효취득을 주장할 수 없음이 원칙이다. 맞았습니다. 오른쪽한테 못합니다. 리을 부동산 명의 수탁자는 타주점이라 취득시할 수 없어요. 수탁자는 신탁 부동산을 점유의 시효취득할 수 없습니다. 틀린 거라 정답이 4번입니다. 3번 부동산 점유취득시효 설명 옳은 겁니다. 기역 자주점유 의무는 점유자 내심의사가 아니죠. 외형적 객관적 판단합니다. 니은 간접점유에 동그라미쳐요. 점유하면 간접점유에 무조건 포함되죠. 따라서 간접점유로 취득시 완성할 수 있습니다. 디귿 미등기 부동산 점유자는 취득시 완성만으로 즉시가 아니죠. 여기도 등기하여야 소유권 취득합니다. 리을 시효 완성 당시 소유권 보존 등기 또는 이전 등기가 무효 동그라미쳐요. 그럼 등기가 무효면 얘는 소유자 아니죠. 소유자 아닙니다. 무효인 경우 원칙적으로 그 등기 명의인은 시효 완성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 상대방이 될 수 없습니다. 소유자 아니죠? 완성당이 소유자 아닙니다. 그래서 이자에게 등기 청구할 수 없습니다. 옳은 거라 정답은 4번입니다. 4번 점유취득시효 설명 옳은 겁니다. 기역 부동산에 대한 자, 악의 무단점유의 동그라미쳐요. 이건 타주죠. 이게 입증되면 점유취득시효 기초인 자주점유청이 깨져서 타주가 됩니다. 니은 집합건물의 자, 공용부분 동그라미쳐요. 이건 별도로 취득시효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아파트 주차장에서 20년 점유해서요. 그럼 그런 그지가 없죠. 취득시효 못합니다. 디귿 일필토지 일부 동그라미쳐요. 일부에 대한 점유취득시효 인정될 수 있다 그랬죠. 단 분할해서 등기해야 됩니다. 리을 아직 등기하지 않은 시효 완성자는 그 다음 가로 쳐봐요. 자, 가로 그 완성 전에 이미 설정되어 있던 가등기까지 가로쳐요.
가등기는 완성 전에 있었죠. 이 등기 기하여 시효 그 다음에 동그라미 쳐요. 완성 후 동그라미 쳐요. 완성 후에 소유권 이전에 자, 본등기 동그라미 쳐요. 이 본등기 마친 자는 왼쪽에 있어요? 오른쪽에 있어요? 완성 후 본등기 했죠. 그럼 오른쪽에 있죠? 그럼 오른쪽에게 등기 청구 못한다 그랬죠. 따라서 본등기 마친 자에 대해서 시효 완성 주장할 수 없다. 맞습니다. 미음 부동산에 대한 압류 또는 가압류는 점유취득시효 중단시키지 못합니다. 자, 취득시효는 20년 점유해야 되죠. 그럼 취득시효를 중단시키려면 종래 점유 상태를 파괴시켜야 돼요. 즉 내 땅에서 나가라고 밀쳐내야 돼요. 그럼 여기는 밀쳐냈습니까? 그냥 등기에 압류했습니까? 등기부에 압류했죠. 그럼 그 사람 여전히 점유하고 있죠. 점유하고 있으니까 취득시효 중단시키지 못합니다. 정답이 4번이 되겠습니다. 5번입니다. 취득시효 설명 틀린 겁니다. 기업 국유재산 중 일반재산 동그라미쳐요. 취득시효 대상이 된다 그랬죠. 니은 중복등기 동그라미쳐요. 자, 중복등기 네 글자죠. 이걸 여섯 글자로 뭐라 하죠? 이걸 여섯 글자로 뭐라 그래요? 뭐 초복, 중복등기랍니까? 이게 이중보존등기죠. 뭐라 불러요? 이중보존등기. 그럼 이중보존등기를 길게 늘리면 뭐라 그래요? 이중보존등기를 길게 늘리면 뭐라 하죠? 너무 길어 몇 글자인가 셀 수도 없어요. 자, 이렇게 부르죠? 자, 적지 마세요. 1부동산 1등기 용지 원칙에 반하여 무효인 등기랍니다. 우리나라는 1부동산 1등기 용지 원칙이죠. 거기에 반하여 무효인 등기라고 합니다. 그러게 우리 시험에 나온 적이 있어요. 웃지 마세요. 시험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적지는 마세요. 자, 니은 중복 등기로 인해 무효인 소유권 보존등기에 기한 등기의 시효 취득 인정되지 않습니다. 등기부를 폐쇄해야 돼요. 그러니까 무효 등기는 등기부 취득시효 가능하지만 하필 여기처럼 이중보존 등기로 무효일 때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 지금 보는 게 엄청 어렵지만 엄청 중요합니다. 근데 시험 범위도 아니에요. 근데 어렵고 중요합니다. 반드시 아셔야 돼요. 채권 양도를 대항할 요건인데 450조가 우리 시험 범위가 아닙니다. 그럼 제목이 지명채권 그랬나요? 그 지명을 빼도 돼요. 지명채권이란 채권자가 지명 정해진 겁니다. 그럼 지명 빼면 그냥 채권양도 대항 요건입니다. 1항 채권양도는 양도인이 채무자에게 첫째 뭐 하면 돼요? 첫째 통지하거나 채무자가 둘째 승낙하지 아니하면 채무자 기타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합니다.
그럼 반대해서 가면 지명채권 양도로 대항력이 생기려면 둘 중에 하나가 필요해요. 첫째, 채무자에게 통지하거나, 둘째, 채무자가 승낙인 경우 둘 다 필요합니까? 둘 중에 하나만 필요합니까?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 된단 말이죠. 예를 들어서 우리 갑에게 3억 채권 있는데 이 채권을 병한테 양도, 매매합니다. 그럼 을이 양도인, 병이 양수인, 갑이 채무자죠. 이것을 갑에게 통지만 해주면 대항력이 생겨요. 그래서 병이 직접 청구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450조 채권양도 법리입니다. 그럼 이와 비교할 게 매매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이것도 채권적 청구권, 즉 채권입니다. 그럼 이 채권 양도를 보겠습니다. 이 채권 양도에 왼쪽에 있는 450조가 적용되는가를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매매니까 갑부동산을 을에게 매매했단 말이죠. 을이 등기하지 않으면 매도인 갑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이고 채권적 청구권입니다. 자, 그럼 우리 갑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채청이 있어요. 이걸 병한테 양도하면, 양도할 때 갑에게 통지만 하고 양도할 수 있을까 문제가 되는데 이게 안 됩니다. 통지만은 안 돼요. 그래서 왼쪽에 있는 450조를 오른쪽에 그대로 적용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 보세요. 갑이 을에게 매매했죠. 자, 예를 들어 갑이 남자고 을이 여자예요. 갑남이 을녀에게 매매했죠. 갑남이 X를 팔려고 내놓는데 서로 살라 그래요. 매수인이 엄청 많습니다. 근데 갑남이 특별히 을녀에게 팔았어요. 그리고 가격도 1억씩이나 깎아줬어요. 갑남이 을녀에게 1억 깎아주고 팔았죠. 왜냐하면 작업하려고, 마음이 드니까. 마음이 들어서 작업하려고 1억도 깎아주고 특별히 을에게 팔았어요. 그럼 갑은 아래 그림에서 을녀에게 등기 청구 받아야겠죠. 그래야 을녀를 만나서 작업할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 등기 청구권을 조직폭력배 병, 조폭병한테 양도해서 병이 조폭이 갑에게 청구하면 갑 얼마나 황당합니까? 안 되겠죠? 여기는 반드시 갑의 동의나 승낙이 있어야 됩니다. 채무자 갑의 동의나 승낙이 없다면 을은 등기청구권 양도할 수 없어요. 병도 청구할 수 없는 겁니다. 여긴 통지만 안 됩니다. 반드시 갑의 동의 승낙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왼쪽에 있는 450조를 그대로 갖다가 오른쪽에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해됩니까? 갑남의 마음을 이해하세요. 을녀가 얼마나 마음이 들면 을녀에게 등기 청구 받으려고 그랬겠어요. 근데 조폭병이 청구하면 황당합니다. 갑의 동의나 승낙 없이는 등기 청구권 채권이죠. 양도할 수 없습니다. 근데 이와 비교할 게 또 취득시효 완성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양도입니다. 자, 이와 비교할 게 취득시효 완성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이것도 채권이거든요. 자, 이것은 갑소유 토지를 을이 20년 시효 완성했습니다. 그럼 을이 등기하지 않으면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채청이 있는데, 자, 을은 갑토지를 시효 완성했죠. 그럼 갑은 을 얼굴을 알까요? 모르겠죠. 갑은 을이 예쁜 여자인지 조직폭력배인지 갑은 모를 겁니다. 그래서 갑은 누구에게 등기 청구받던 특별히 상관없어요. 그래서 을이 갑에게 등기 청구권을 병한테 양도하면 이때는 갑 동의 승낙 필요 없습니다. 통지만 해도 돼요. 통지만. 통지만 하면 갑 동의 승낙 없더라도 직접 청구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갑은 20년간 을 얼굴 모르죠. 을이 여자인지 조직폭력배인지 모르니까 갑은 을에게 등기 청구받든 병한테 받든 특별히 상관없어요. 통지만 하면 되는 거지 꼭 원소유자 갑 동의 승낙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아까 본 450조 통상의 채권양도 법리가 적용됩니다. 근데 오른쪽 그림 매매는 적용되지 않아요. 갑남이 특별히 을녀에게 팔았거든요. 그 상황을 잘 이해해서 비교하면 되겠습니다. 자, 5번에서 다시 디귿. 디귿 취득시효 완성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등기 청구권, 이거 채권이죠? 씁니다. 채권. 이 채권은 원소유자 갑, 갑 동의 없더라도 제3자에게 양도할 수 있다 그랬죠? 리을 취득시효 완성 후 등기 전에 원소유자가 시효 완성된 토지에 저당권이네요. 저당권을 설정하였고 등기 마친 시효 취득자가 피담보 채무를 변제한 경우 원소유자에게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없고 구상권 행사할 수 없습니다. 정답은 5번입니다. 6번 부동산 점유취득 틀린 겁니다. 기억 성명불상자 동그라미쳐요. 이름도 몰라 성도 몰라. 그래서 사적 거래 가능하죠. 그 소유물도 시효취득 인정할 수 있습니다. 니은 국외재산도 취득시 기간 동안 계속해서 자, 일반재산 동그라미쳐요. 취득시할 수 있다 그랬죠? 자, 디귿은 점유권에서 공부했습니다. 자, 디귿 동그라미 쳐요. 점유자가 동그라미 점유자가 자주점유권을 주장해 동그라미 쳐요. 주장했으나 이것이 인정되지 않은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자주점유 추정이 번복되지 않는다 그랬죠.
자, 누가 주장했죠? 점유자가. 점유자는 자주점유 입증 책임 없습니다. 입증 책임 없는 자가 주장했죠. 인정되지 않아도 추정력 안 깨집니다. 리을, 아까 리을은 소급효 있죠. 소급효 20년 전. 리을 취득시 완성 후 아직 소유권 이전 등기 마치지 않은 시완성자는 소유자에 대해서 취득시 기간 중 점유로 인한 발생한 부당이득 반환 의무가 없습니다. 오히려 등기를 뺏어올 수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취득시효에 관해서 아주 시원하게 해결했습니다. 너무 완벽하죠? 이제 취득시효는 자신 있습니다. 자, 항상 시험일까지 민법과 중개사법은 김하인 쌤과 함께 해주세요. 자, 감사합니다.